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네이션 비누를 만들러 와봤습니다. 제가 비누를 만든 공방은 관저동에 위치해 있는데요. 가정의 달을 맞아 비누 만들기 체험을 가족끼리 해보는 건 어떨까요? 결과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정말 예쁘죠? 먼저 재료 계량을 잘 해줍니다. 카네이션 몰드에 비누를 넣습니다. 비누가 굳을 때까지 기다리고 꺼내봅니다. 꽃 모양이 정말 예쁘죠? 예쁜 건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카네이션을 몰드에 넣고 투명 비누를 넣어줍니다. 아이들도 쉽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디퓨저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향수도요.